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이 시간은 우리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 상식을 쉽고 편하게 하나하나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요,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신 혈당 이야기 함께 해보려고 해요. 아이고, 밥 먹고 나면 왜 이렇게 졸릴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그게 혹시 당뇨의 신호일지도 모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일부 밥 먹고 졸리는 이유. 밥 한 그릇 잘 먹고 나면 소파에 앉자마자 스르르 잠이 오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 우린 배불러서 졸린가 보다 하고 넘기기 쉬워요. 하지만 말이에요. 밥을 먹은 뒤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거나 머리가 멍해지고 몸이 처지는 느낌이 있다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이걸 식후 저혈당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자주 반복되면 당뇨병 초기 단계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 이런 현상이 자주 나타난다면 꼭 병원 가셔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이부 혈당이란 무엇일까요? 혈당이란 말 그대로 우리 피 속에 녹아있는 당분의 양이에요. 음식을 먹으면 그 안에 탄수화물이 소화돼서 포도당이라는 형태로 피 속에 흡수되거든요. 이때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이 포도당을 우리 몸 곳곳의 세포로 보내서 에너지로 쓰게 해요. 그런데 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혈당이 피 속에 계속 남게 되고 그게 바로 당뇨병의 시작입니다. 삼 부 정상 혈당 수치는? 그럼 혈당은 어느 정도가 정상일까요? 공복 혈당이란 밥을 안 먹고 여덟 시간 이상 지난 후 재는 혈당을 말해요. 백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미만이면 정상이에요. 식후 두 시간 혈당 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미만이면 정상입니다. 혹시 이보다 높게 나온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꼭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해요. 혈당이 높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지만 방치하면 합병증이 무서운 게 바로 당뇨병이거든요. 사부 혈당 관리 어렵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째, 식사 조절. 밥을 많이 먹으면 당이 급격히 올라가니까 한 끼 양을 줄이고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특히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이나 현미밥, 그리고 채소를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단 음식, 과일 주스, 설탕 든 음료는 가끔 한 번쯤 드시는 건 괜찮지만 습관적으로 마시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해요. 둘째, 가벼운 운동. 식사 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천천히 걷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혈당이 확 내려간답니다. 식사하고 티비 보지 마시고 마당이나 복도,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산책해 보세요. 아침에 햇빛 받으면서 걷는 것도 혈압과 혈당 모두에 좋아요. 셋째, 물 자주 마시기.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은 물을 더 원하게 되거든요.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의 물을 틈틈이 마셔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 부, 병원 검진 꼭 받으세요. 어르신들 중엔 내 몸 내가 잘 알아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당뇨는 느껴지지 않고 천천히 다가오는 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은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당화혈색소는 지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 내 혈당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예요. 자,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의 경고등인 혈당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밥 먹고 졸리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그게 혹시 내 몸이 보내는 도움 요청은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신경 쓰면 당뇨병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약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습관, 그리고 지속적인 관심이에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혈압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어르신의 건강을 매일 한 걸음 더 지켜드리는 어르신 건강 상식 시리즈, 다음 편도 꼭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